세상이 억까를 한다 라는 표현을 언제 쓰는지 아십니까? 지금 같은 상황에 쓰는 겁니다. 어젯밤 화장실에 갔어요. 화장실 갔는데 볼일 보고 물 내리면서 내가 뭘 쳤나봐. 근데 면도 뚜껑이 그 소용돌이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새벽 1시에. 이게 맞아? 에? 새벽에 펌프질을 2시간을 했어요. 그래도 안 뚫려가지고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2시간 더 했어. 근데도 안 뚫려. 뚫어뻥도 해보고 옷걸이도 해보고 별 지랄 다 해봤는데 안 뚫려. 근데 나 지금 마려워. 이게 세상이 나를 웃게 하는 게 아니면 뭡니까?
이거밖에 들어간 거 없죠?
네네네.
조금 확인하고 가고 올릴 건데.
결국 수리기사님을 불렀습니다. 제가 옷걸이로 쑤시는 바람에 배수구 끝까지 밀렸더라고요. 25만원 그냥 배수구로 흘려보냈습니다. 수리 다 하고 시원하게 일 보려고 했는데 변기를 뜯어버려서 당분간 변기를 건드리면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
깔끔하게 고쳤지요. 이스, 이스, 으.
화장실 가려고 헬스장 온 남자.
더 좋은 방법이 떠오르지 않았어요.
아씨, 식겁했네, 씨. 이씨. 이씨.
기왕 온 김에 운동을 할까 잠깐 고민했지만 당일 화장실 사용을 금지당해서 그냥 패스했습니다. 비워냈으니 또 채워주기로 합니다. 막걸리에 삼겹살을 삶아 먹어봤습니다. 해동을 안 해서 그런지 고기가 안 떨어지네요. 뜻대로 되는 게 없는 하루입니다.
푹 쉬고 싶었지만 다이나믹한 하루였습니다. 인생이 고달플수록 혼자 마시는 술이 참 타네요. 다들 변기 조심하세요.